암 진단 시 최초 일 회안이 아닌 부위별로 각각 보장하고 갑상선암 진단 후 수술 시 납입면제까지 되는 보험이 있다고 하는데요. 어떤 보험일까요? 안녕하세요. 십팔 년 보험경력 보험신입니다. 구독자분들 이십 대, 삼십 대가 되면서 암보험을 처음으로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여성에게 꼭 맞는 암보험 가입 요령과 현 시점 여성분들에게 가장 좋은 보험에 대해서 쉽고 솔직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혹시 암보험이라고 다 같은 암보험으로 알고 계신가요? 암은 성별에 따라 발병 확률이 높은 암이 다르다는 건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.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내가 어떻게 암보험을 준비해야 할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. 보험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간결하고 명확하게 설명드릴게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구독자분들, 이제는 암보험 가입 시 통합암 진단비로 준비하셔야 합니다. 기존의 일반암 진단비는 암 진단 시 최초 일 회만 보험금을 지급하고 소멸되는 구조였습니다. 예를 들어 자궁암 진단으로 보험금을 한 번 수령한 후 이후에 유방암이 발생해도 기존의 일반암 진단비 특약으로는 보험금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. 하지만 이 통합암 진단비는 신체를 부위별로 나누어 암이 발생한 부위마다 진단비를 각각 지급하는 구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통합암은요, 대장, 위, 폐, 간, 유방, 자궁, 난소, 뼈, 신경계, 혈액암 등 총 열세 개 그룹으로 나눠 각각 보장이 됩니다. 예를 들어 이십 대 자궁암 진단을 받았다면 오천만 원, 삼십 대에 유방암 진단을 또 받더라도 오천만 원, 이렇게 그룹별로 최대 십삼 회까지 보장이 되는 구조인데요. 여성분들에게 자주 발생하는 유방암, 자궁암, 난소암을 각각 분류해 놓았기 때문에 여성 특화암에 대한 보장이 더욱 강화되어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국가암 등록 통계를 보시면 여성암 발병 일 위가 유방암, 유사암으로 분류되는 갑상선암이 이 위, 유방 자궁 난소암까지 십 위 안에 모두 들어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암 가족력이 있으신 젊은 여성분들이시라면 저는 특히나 이 통합암이 정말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. 특히 이 보험의 가장 좋은 점은 납입면제 조건입니다. 일반암, 뇌혈관, 허혈성 심장질환으로 진단 시 납입면제는 물론 여성분들에게 발생확률이 높은 갑상선암으로 진단받고 갑상선암 수술 시 납입이 면제된다는 점입니다.
또 보장 개시일 일 년이 지난 이후 출산을 하게 된다면 일 년간 보험료 납입 면제가 됩니다.
이렇게 좋은 여성만 가입할 수 있는 여성암보험, 보험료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이 상품은 입원 수술을 십 년까지 보는 상품이고요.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직업급수 일 급 사십 세 여성으로 설계했습니다. 그룹별로 최대 십삼 회까지 각각 모두 보장하는 통합암 진단비 오천만 원, 사 세대 암치료인 항암 중입자치료 오천만 원, 암으로 진단받고 치료나 항암 약물 치료가 있을 경우 연간 이천만 원까지 각각 총 사천만 원씩 따박따박 매년 만기까지 보장하는 하이클래스 특정 치료비, 항암 약물 치료비까지 가입 시 보험료는 육만 구천백팔십팔 원입니다. 혹시나 여기서 보험료가 부담되시는 분들은 매년 보장되는 암 특정 치료비와 항암 약물 치료비를 제외하고 통합암 진단비 오천만 원 보장과 중입자 치료 오천만 원만 가져가세요. 그렇게 되면 보험료는 사만 오천사백사십이 원입니다. 그러면 부담이 덜하시겠죠? 구독자분들, 오늘은 최초 일 회암만 보장되는 예전의 암보험에서 최대 십삼 회 그룹별로 보장되는 통합암 진단비와 암으로 진단 후 암에 대한 치료가 있거나 항암 약물 치료가 있을 경우 합산 사천만 원씩 매년 지급되는 암 특정 치료비와 암 항암 약물 치료비, 여기다가 항암 중입자 방사선 치료비 오천만 원까지, 마지막으로 일반암, 뇌혈관, 허혈성 심장질환으로 진단받거나 갑상선암으로 진단 후 수술을 할 경우 납입면제까지 되는 여성 전용 암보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도움이 되었을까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. 영상을 보시고 남성은 가입할 수 없는 이 여성 암보험이 궁금하신 분들은요, 보험신에게 편하게 전화, 카톡, 문자로 연락주세요. 보험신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가입 이후에는 확실하게 사후 보상 관리로 도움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보험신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본광고는 손해보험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